평범한 사람들이 비현실적인 얘기하고 노는 취미 토크쇼 김어진쇼의 김어진입니다. 저를 포함해서 평범한 대다수 시민들이 굉장히 놀랐던 사건이 이번 주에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웰컴 투 비디오 운영자 손정우를 미국에서 범죄자 인도해서 조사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법원이 그 요청을 거절했죠. 말하자면 내 자식이니까 패도 내가 팬다, 뭐 그런 논리였던 것 같습니다. 근데 말이죠, 자식을 패서 가르치겠다고 내가 알아서 한다고 하는 애비치고 제대로 된 애비를 못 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뉴스를 처음 접했을 때 뭘 했냐면 규탄 집회라고 검색을 해봤어요. 뭐 없으면 일 인 시위를 해달라고 그랬어요. 집회를 언제 열겠습니다라고 하는 단체가 총대를 들었더라고요. 일정이 어디고 위치가 어디냐 보니까 칠월 십이일 오후 네 시 반에 법원 앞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손정우 미국 인도 어, 불허 결정에 대한 규탄 집회 참여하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모두의 페미니즘에서 활동하는 채미입니다.
저는 N번방에 분노한 사람들에서 활동하는 미어캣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사법부의 솜방망이 처벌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동안 사법부가 김학의, 버닝썬, N번방, 손정우, 손정우의 사이트를 이용한 한국인 이용자, 그리고 수많은 성범죄자들에게 터무니없는 사유를 들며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어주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서 대한민국의 사법부가 죽인 사법정의를 시민들의 손으로 다시 쓰고자 합니다.
이 말은 이제부터 이 나라를 떠나겠다는 선언이 아닙니다. 지금까지의 국가는 국가가 아니었다는 선언입니다. 국가의 의사를 최종적으로 결정하는 최고의 권력은 주권이고, 여성 시민들은 바로 그 주권을 가진 개인으로서 지금까지 남성의 얼굴을 하고 가해자의 이익을 계산하며 주권 국가의 주권을 행사해온 권력자들에게 너희들은 더 이상 우리를 대변할 수 없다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여성에게 국가가 있었는가를 물었더니 검은 양복을 입고 나온 남성 정치인들이 여성과 아이가 안전한 나라를 만들겠다며 자신들이 지켜주겠다고 답했습니다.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그들은 스스로 가해자가 되어 물러나거나 가해 의혹을 받자마자 무책임하게 회피했습니다. 우리는 그런 것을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서 모여서 외치는 것은 당신들에게 보호를 요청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들로부터 우리를 스스로 지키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주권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법부도
공범이다!
여성은 사법부도 여성은 감사합니다.
주권자다! 공범이다! 주권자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법은 없다!
이런 법은 없다!
이게 나라냐!
이게 나라냐!
법원이 죽인 사법정의
법원이 죽인 사법정의
우리가 새로 쓴다!
우리가 새로 쓴다!
김학의, 버닝썬, N번방, 손정우, 더는 참지 않겠다!
김학의, 버닝썬, N번방, 손정우, 더는 참지 않는다! 아, 지금 두 시간 정도 악천후 속에서 어, 진짜 악천후였어요. 여우비가 아니었어요. 계속 비가 왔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어, 비 오니까 더 이상 이거에 대해서 얘기하지 말고 집에 가자, 이런 사람 아무도 없었습니다. 사람들의 분노가 장난이 아니겠구나. 그래서 나온 거였는데 어, 언론사도 하나도 없었고요. 있었나? 없었던 것 같아요. 주목받았어야 하는 집회인데 좀 그게 슬픕니다. 이런 모임들이 평범한 사람들의 삶을 더 보장해주는 것일 텐데 말이에요. 평범한 사람들이 비현실적인 얘기하고는 취미 토크쇼 이 비현실적인 세상 속에서 아, 꿋꿋이 이어나가겠습니다. 여러분도 꿋꿋이 이어나가십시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